사랑으로 하나 되는 세상. 안녕하십니까. 저는 킨더하바 유치원 피어제반 권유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킨더하바 유치원 유서반 권나희입니다.
공수,
수인사 인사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인사란 친구들과 선생님을 만나면 웃으면서 인사하는 것. 매일 아침 경비 할아버지께서 큰 소리로 인사를 해요.
성이란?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되 딴짓하지 않고 선생님의 눈을 보며 듣는 것.
아나운서 친구. 아나운서 친구는 유치원에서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왜 귀담아 들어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왜냐하면
선생님?
선생님 이야기를 듣지 않으면 약속한 일들을 잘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잘 들어야 합니다.
선생님 이야기를 듣지 않으면 약속한 일들을 잘 지키지 못하는군요. 그래서 경청해야 되는군요.
선생님 이야기를 듣지 않으면 선생님 기분이 안 좋아질 것 같아서 그럴 것 같은 기분입니다.
우리 친구가 선생님이라면 안전하게 유치원 생활을 하려면 어떤 약속을 지켜야 하는지 이야기해 볼까요? 첫째,
실에서 떠들지 않기,
둘째,
뛰어다니지 않기, 손 씻기.
셋째. 네, 교실에서 너무 심하게 떠들지 않고 뛰어다니지 않고 깨끗하게 손을 씻어야 되는군요. 첫째,
첫째, 사뿐사뿐 거르기.
둘,
둘째, 친구 아프게 하지 않기.
셋째, 장난감.
장난감 정리정돈 하기. 아나운서 권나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해줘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아나운서 권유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